반갑습니다. 올해 들어서 또 두 번째 주인가요? 세 번째 주인가요? 좋은 한 주 되시고 건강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또 이게 일주일을 지내고 출근을 일주일이 지나서 이제 일요일은 휴무니까 그 종일 저기를 틀어놓고 가요. 난방을 틀어놓고 예, 퇴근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아침에 오니까 온도 10%, 그 습도 10%, 10 아니 19%, 그 다음에 온도는 15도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종일 온도를 난방기, 대형 난방기, 천정형 난방기를 26도를 하고 갔어요. 그런데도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추위가 주춤하기는 해요. 아침에도 낮 기온도 그랬고 낮에도 부산이 영하 6도까지 떨어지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진정은 됐어요. 근데 출근해 보니 그래도 그 안에서 여지없이 꽃은 피고 지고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먼저 보시면 리카스테 한번 보시겠어요? 리카스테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옆에가 지금 꽃대인 듯 하거든요. 지금 여기 하나가 잠깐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네, 여기 꽃대가 있고요. 그래서 이게 건조하니까 더 그런 건지 이렇게 새까맣게 지네요. 그래서 이 아이는 꽃을 한번 잘라 줄게요. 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난방기가 직면으로 그 바람이 나오는 구멍을 다 제가 예, 막았어요. 그런데도 이제 그런 경향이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일요일 올린 영상에서도 그게 똑같은 꽃을 갖다 두면 더 오래 가고 그래요. 그러니까 또 그런 구독자님 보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거기는 어항도 있고 저희가 이제 내린 결론이 온도가 약간 찹찹해요. 그러니까 단독주택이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제 이런 그런 온도나 습도가 많은 영향을 준다. 일조량도 중요하죠. 보시겠어요? 히로미가 이게 지니까 이렇게 발랑 말라지네요. 꽃 받침이 이렇게 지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뒤로 이렇게 말려져요. 힘이 없어서 이렇게 딱 여기 꽃받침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향기는 오히려 져가서 세력이 떨어지니까 맡을만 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화면에서는 이쁘죠? 그런데 좀 예, 이렇게 되고 이게 꽃받침이 여기 뒤로 이렇게 말려지고 이래서 예, 조금은 잘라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소독은 저희는 샵에서 쓰는 알코올이 있어서 100%짜리 저희가 거의 에탄올 그 알코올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기구 소독을 한다든가 할 때 쓰는 것들이에요. 이게 왜 이럴까요? 왜 이럴까요? 아침부터 꽃을 자르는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피려고 준비 중이에요. 그래서 요게 지금 노랗게, 네, 노랗게 익었어요. 요거 피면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 넣었는데 이 아이 흔들거려서 이게 신촉이 나오는 데가 부딪힐 위험이 있어서 무언가로 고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피필드도 많이 컸어요. 이 아이 이름은 알아요. 해피필드라는 카출레아 해피필더. 이게 피었던 꽃자리인데, 예, 이렇게 되었고요. 마치 온시디움 같기도 하고요. 이 아이도 제법 컸어요. 네. 요렇게 해놓으면 요게 요 안에서 제법 습도 유지가 돼요. 여름에는 이게는 좋지는 않겠죠. 그런데 요게 이제 습도 유지에도 좋고 일단 넘어지지 않고요. 분갈이를 새로 하기 전에. 네. 요 아이는 하나 피었어요. 그런데 이게 상처가 있죠. 여기가. 네. 만원의 행복. 지금 꽃이 필 게 고기는 한 송이였는데요. 요 뒤에 세 송이에요. 네. 그리고 이 아이는 보세요. 피기 시작했어요. 하나가. 그런데 둘이서 마주 부딪혀요. 그래서 여기다 지주를 조금 세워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한 군데서만 이렇게 하면 될지 보세요. 이렇게 마주쳐서 자꾸 상처가 나요. 요거를 이렇게 해야 될지 아니에요. 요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고요? <clears throat> 아니에요. 요렇게. 그래서 요 아이를 요렇게 해주고 요 아이를 이렇게 해서 두 개를 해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쪽에 지금 여기에 보면 대부분은 꽃대에서 신촉을 같이 이렇게 물고 있거든요. 이런 데 보면은. 그래서 그러니까 지주 같은 것이 그게 으깨지지 않을 정도로 조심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요거에서 옆으로 살짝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해줘도 꽃잎장이 서로 부딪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해도 흔들리지는 않는데 꽃대를 살짝 세워줘 볼까요? 아이코, 아이코. 이렇게 해주고요. 요거는 이쪽으로 살짝. 처음에 요거 하나만 세워주려고 했었기 때문에 요렇게만 살짝요. 보세요. 그냥 요렇게 자유롭게 있는 데서 살짝 요렇게만요. 근데 서로 꽃대가 마주보고 있어서 바깥쪽으로 향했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지주끈이 짧아요. 그냥 두 바퀴를 감아서 살짝 이렇게만 해두었어요. 여기는 여기가 이렇게 오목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내려가지는 않아요. 헐겁기는 하나 내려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 꽃이 벌간색이고요. 그 다음에요. 원래 카틀레야는 꽃이 피고 3일이 되어야 향이 난다고 하거든요. 그래도 저희가 꽃이 피면 한번 맡아봐요. 안 나요. 안 나는 종인지 아직 3일이 안 돼서 그런 건지는 조금 지켜볼게요.
아침에 오면은 저희가 맨 먼저 이런 거부터 저희가 살펴보거든요. 이거는 물을 추어도, 수태 소리 들리시죠? 물을 추어도 추어도, 예, 이거는 드디어 피었습니다. 워크라이나 토크초 카틀레야 워크라이나, 예, 토코츠 S. 그러니까 이게 워크라이나 종에서 이렇게 저는 교배종으로 알았어요. 그랬더니 교배종이 아닌데 그 좋은 거 갖다가 교배종이라고 한다고 김태환 사장님께 혼났습니다. <laughs> 구름바다 농원에. 네, 이게 드디어 이게 새 송이가 왠지 이런 아이들은 컬러감이 달라요. 지금 현재 꽃이 조금 작게 오기는 했어요, 모양이. 그런데 활짝 피면 또 어떻게 될지, 피면서 또 꽃들이 커요. 그죠? 워크라이나 토코초. 네. 아침에 피어 있어서 저 깜짝 놀랐어요. 토요일 날 퇴근할 때 살짝 몽오리가 하나 펼쳐지기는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또 이렇게 한번 아이들을 돌아보았습니다. 보시겠어요? 요거 로드겟이, 복륜 로드겟인데 이철에 꽃이 이렇게 왔어요. 네, 물 만지면서 손이 쪼글쪼글한데 그래도 이 아이들은 꽃을 피워주잖아요. 네. 아직 확실하게 안 피어서 확실하게 피면, 그게 지금 LED 등을 저 뒤에서 이렇게 비추고 있으니까, 불빛이 이렇게 비추고 있으니까, 예, 조금 컬러가 마카이 파리시 하고 비슷한 느낌이지만 훨 작고 그래요. 복륜 로드겟이고요. 피는 철이 아닌데 지금 피어서 아침에 깜짝 놀랐어요. 요거 토요일날 가셨던 거 두 개가 다 피었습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한 주 되세요.